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일주일 전만 해도 산업은행이 주채권은행으로 나서가지고 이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은 그 단순 소문에 불과하다라고 부인해 왔었는데 일주일도 못 넘겨서 결국은 워크아웃 신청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이것은 태영건설의 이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워낙 규모가 뭐 삼조 원대에 달하고 이게 매 분기마다 만기가 돌아오는 이 부동산 피에프 그 부채를 채무를 이 태영건설이 시공사로 계속 갚아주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차환 발행은 아예 물이 건너간 상태에서 이걸 태영건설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으로 막아주는 데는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태영건설 차입금은 매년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거의 이조 원이 넘어서는 상태입니다. 여기다가 이 태영건설 자체 이 사업도 있고 이 부동산 피에프 부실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 부채 비율이 사백오십구 퍼센트를 넘어가고 대표적인 부실 건설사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게 됐죠. 당연히 여기다가 이제 부동산 피에프 만기 이 우발 채무가 매 분기마다 거의 사천억씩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올해 마지막 십이월 마지막 날까지 해서 삼천구백오십육억을 막아야 되고, 다음 일 분기 때, 내년 일 분기 때 사천삼백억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태영건설이 갖고 있는 현금으로는 도저히 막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결국은 태영건설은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된 상황입니다. 지금 이 태영건설이 워크아웃과 법정관리 중에 워크아웃을 신청한 것은 이 앞에서 이 말씀드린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 다시 부활하면서 이 워크아웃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채권단, 채권단 합의하에 채무 잔치, 그러니까 빚잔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지금 이 태영건설은 나름대로 이제 자구노력이라고 해서 그 태영 인더스트리를 매각하고 그 자금을 오너 일가가 자기 지분을 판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 태영건설 워크아웃에 투자를, 재투자를 하겠다고, 즉 사재출연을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나섰죠. 하지만 이렇게 해서 자산을 매각한다 한들 지금 태영그룹 자체가 할 수 있는 그 좀 맥시멈이 한 일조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말뜻은 그 앞으로 돌아오는 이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약 삼조 원 정도 되는데 독자적으로 한 일조 원 정도밖에 마련을 못하기 때문에 일조 원 이상을 채권단이 그 책임을 져줘야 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채권단으로서도 이 태영건설이 그 에스비에스 서울방송이라는 알짜배기 매각한다면 약 일조 원 이상 되는 가치를 갖고 있는 그 알짜배기를 오너일가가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채권단에게 신규 자금으로 그 일조 원 가까이를 또 달라고 하는 것은 너무 부도덕하던 행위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태영건설이 이 워크아웃을 신청하기 전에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과 충분히 소통을 하고 이 오너 윤씨 그 윤 회장 일가가 경영권을 그대로 가져가고 또 이 에스비에스 미디어 홀딩스라는 별도의 법인으로 갖고 있는 서울방송을 매각해서 사재 출연하지 않는다라는 조건으로 워크아웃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태영건설이 워크아웃에 들어가지 않고 또 법정관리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파산으로 갔다면 이 여기에 이제 오백여 개 협력업체와 그 밑에 또 딸려있는 식구들까지 생각하면 그 한꺼번에 연쇄부도가 엄청나게 크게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금융회사들도 이 오백여 개 협력업체와 직간접적으로 거래관계가 있기 때문에 대규모 부실채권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그 어떻게 보면 벼랑 끝 전술로 버티다가 나름대로 윤석열 정부 이 금융감독기관들이 결국은 에스비에스, 그러니까 에스비에스 매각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외를 하고 그 사재 출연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태영 인더스트리를 매각하는 자금에 대해서 사재 출연을 뭐 거기까지는 요구를 하고 또 기본적으로 태영건설에 대한 경영권은 윤씨 일가가 그대로 가져간다라는 데 합의할 것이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이 워크아웃을 신청한 날로부터 이 주 이내에 태영건설은 채권단들과 이 채권단을 소집해서 이 채권단 동의 절차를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워크아웃에 동의를 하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하면 강제적으로 반대하는 이십오 퍼센트도 이 채권단 합의에 맞춰서 이 빚잔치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자산부채 실사를 하고 기업 개선 계획을 짜서 그 계획에 따라서 빚잔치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 태영건설에 대한 채무가, 채무가 동결이 돼버립니다. 그 채권 추심을 못하는 거죠. 개별 채권단들이. 그리고 문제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백여 개 협력업체들이 있는데 그 오백여 개 협력업체들에 대한 보호막이 아직까지는 준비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물론 금융위원회에서 관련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오백여 개 협력업체에 대해서는 그 거래은행에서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이 그러니까 부채에 대한 이자를 경감해 준다든가 하는 지원을 하겠다고 했지만 이 은행과의 거래는 그렇게 어떻게든 뭐 이연시킬 수 있다 하더라도 이 오백여 업체들이 상거래 채권들이 있습니다. 그 쉽게 말해서 뭐 태영건설 아파트에 들어가는 인테리어 뭐 마루라든가 이런 뭐 각종 그 건설 자재를 취급하는 거였으면 자기들끼리도 이거를 중간 도매상 통해서 이렇게 그 서로 물고 물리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관계까지는 채권을 동결하기 어렵다는 거죠. 결국은 이 오백여 개 협력업체는 태영건설은 채권 출시를 못하기 때문에 태영건설은 그대로 가지겠지만 여기에 협력관계에 있는 오백여 개 업체들 중에 연쇄부도가 나오는 기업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이런 중소기업들이. 이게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될 겁니다. 내년 가보면. 그리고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워크아웃을 신청한다는 소리에 주가가 급락을 했다가 이 워크아웃 신청 이후에 주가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거는 윤씨일가가 그대로 경영권을 가져가고 에스비에스 서울방송에 대한 매각을 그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윤씨 일가에게 유리한 쪽으로 이 워크아웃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감자 없이 갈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나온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규모 부실이 발생할 경우에는 기존 그 윤씨 일가나 대주주 일가의 주식은 감자를 통해 없애버리고 채권을 주 자본으로 출자 전환을 해서 이 재무구조를 건실하게 해주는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 그렇다면 이 태영건설이 지금 지고 있는 부채들을 태영건설이 장사를 해서 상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삼 분기까지 해서 이 순이익이 거의 천억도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부채를 갚기에는 너무 하세월인 거죠. 하지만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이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은 어디까지나 윤씨 일가, 오너 일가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방향으로 첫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사 일, 이 주 이내에 이 워크아웃에 대한 채권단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태영 인더스트리를 매각한 전체 지분의 육십 퍼센트 정도의 이 개인 사재 출연한다는 것들, 이 육십 퍼센트의 매각 대금이 전체가 다 이 태영건설을 워크아웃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만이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태영건설 윤씨일가가 자구 노력을 한다고 그러지만 그렇게 진심을 담아서 자구 노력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최악의 경우 태영건설은 포기하고 에스비에스 서울방송만 가져간다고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태영건설 채권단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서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과연 이거를 지금 현재 금감원이나 금융위원회나 이런 금융감독기관들이 얼마나 다 이 채권단 간의 이해관계를 잘 조율을 해서 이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을 진행시킬 수 있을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물론 그 검찰이 하는 것처럼 무슨 캐비넷을 열어서 이 채권단들을 말 그대로 움직일 수도 있겠죠. 지금 뭐 채권단 특히 이제 사 대 금융지주 같은 경우 회장도 교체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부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그런 면에서 채권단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경제 외적인 이유로 그 이런 워크아웃을 진행시킬 경우에는 반드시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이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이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완전히 이제 수면 위에 떠오른 것이고, 이 회사 말고도 다른 대형 건설사 중에 이 부동산 피에프 한계에 거의 도달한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은 내년 새해부터 해서 연쇄적으로 이 워크아웃에 들어갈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되면 건설업계 전반에 걸쳐서 이 스트레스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겁니다. 그래야만 이 부실한 건설사와 우량 건설사를 확실히 구분을 해서 투자자들이 이 신뢰할 수 있는 우량 건설사에 투자를 하면서 이 건설업계가 그래도 자체적으로 회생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줘야지, 지금처럼 이렇게 그 회색지대, 어디가 우량 건설사고 어디가 부실 건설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말 그대로 우량 건설사도 자금이 흘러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말 그대로 흑자부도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업체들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은 이제 이 건설업종 전반에 걸친 부실기업들을 정리하는, 그리고 저금리 때 발생한 이런 버블들을 꺼져가는, 부동산 버블이 꺼져가는 그 일환으로 그 지나가는 성장통이 될지, 아니면 이마저도 실패해서 말 그대로 파국으로 갈지, 그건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